더 좋은 기량을 좀 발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많은 부분 성장을 했지만 아무래도 출전 경기를 많이 가져가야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
네. 가볍게 high-low 게임으로 먼저 점수를 올리는 KB스타즈. 박지수의 패스를 단타스가 받아서 점수 올려놨습니다. 반채진. 아직까지 로이드 쪽으로는 공격 기회를 잡지 않고 있는 KDB생명. 정면에서 김소담까지 왔습니다. 로이드 공격 제한 시간 3초. 어려운 상황에서 치고 앞림 맞고 떨어집니다. 리바운드는 김진영.
로이드 선수는 붙여서 파울 유도를 하려고 저렇게 던졌는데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갔으면 하네요.
네, 박지수 골밑 뒤에서 반칙. 박지수 선수를 김소담 선수와 진한 선수가 더블팀 수비로 막아보려고 했습니다만 이미 잡은 위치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뒤에서 블락슛을 시도하다가 반칙이 일어났습니다. 자유투 2개입니다. 7경기 경기당 평균 12.4득점, 리바운드 13.1개. 이 평균 득점과 평균 리바운드를 보더라도 더블 더블을 기본으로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또 그만큼 박지수 선수가 중심을 잡아주기 때문에 지금 KB의 성적이 좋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예. 리바운드 부분에 있어서는 3위를 기록하고 있는 박지수. 터치아웃 되면서 공격 기회는 KB스타즈. 자유투 한 개만 집어넣었습니다만 다시 한번 공격 기회를 잡았습니다.
지금도 KDB가 리바운드를 뺏긴 건 단타스 선수를 좀 밖으로 더 밀어내야 되거든요.
네.
박스아웃을 통해서 좀 밀어내야 되는데 지금 밀려 들어갔습니다.
심성영 라인 밟았습니다. 리바운드 로이드. 이 로이드 선수가 최근에 인터뷰에서는 이제 몸싸움에 대한 적응을 이제 끝냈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지금 아무래도 몸싸움이 좀 터프하다 보니까 슛 야투율도 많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네. WNBA를 경험한 선수인데 WNBA보다 지금 WKBL의 몸싸움이 더 심한가 봐요.
네, WNBA에서는 좀 피지컬적인 농구를 추구한다면 우리 국내 리그에서는 좀 더 몸싸움을 통한 득점을 만들어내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강하정의 반칙입니다. 강하정 선수는 개인 반칙 2개째 기록합니다. 일단 진한 선수가 들어와서 골밑 쪽에서 아주 활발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긴 합니다만 득점으로는 연결되지 못했고요. 강하정 선수를 빼주고요. 김보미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점수는 3대0. 아직까지 점수가 없는 KDB생명입니다. 이경은 바운드 패스. 김소담 한 발 더 다가갔습니다. 높은 수비의 마크에서 뒤로 뺐고요. 이경은이 그대로 쏩니다. 2점.
지금 박지수 선수가 앞에서 달려나왔는데도 이경은 선수의 재치 있는 슛을 넣어줬습니다.
예, 첫 득점은 KDB생명은 이경은 선수가 기록했습니다.
먼 거리 심성영의 석점입니다. 들어갑니다. 3포인트 심성영. 오늘 경기 첫 석점은 심성영 선수의 손에서 나왔습니다. 6대2. 주얼 로이드, 진안, 수비는 박지수입니다. 선수들은 대인방어. 자, 로이드 쪽으로 빼줍니다. 그대로 올라가는데 두 점 짧았습니다. 이경은이 살려냈습니다만 상대에게 패스가 전해집니다.